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권에 있는 광주 오포에 있는 능평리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전체적으로 7세대가 지어질 예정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대지 면적이 약 65평이고요. 3층 집으로 이루어진 곳으로 연면적은 51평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오늘 찍히는 동영상에 촬영이 되는 곳은 지상주차장 컨디션이고요. 나머지 7세대 중에 벙커형으로 나오는 또 주차장 구조가 나오니까요. 찾으시는 분들은 오셔서 아직 지어지지 않은 부분까지 좀 브리핑을 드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3층에서 지금 내부 뒤쪽으로 보이는 곳 3층인데요. 3층은 굉장히 층고가 완전히 높은 완전한 방입니다. 이곳까지 해서 방 4개 컨디션이 나오는 곳이니까요. 방 4개로 식구가 많다거나 방 4개가 꼭 있어야 되시는 분들 요즘 굉장히 상당히 귀한데요. 그런 분들께 꼭 추천드리니까 편안하게 구경 오시고요. 위치적으로는 분당, 판교 강남권까지 생활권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신현리 옆에 있는 곳이 능평리고요. 경기도권으로 말씀드렸다시피 강남, 판교, 분당권으로 해서 전원주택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구경 오시고요. 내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만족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네, 건물 외벽의 모습이 보이고요. 붉은색 파벽돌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심플한 스타일의 건물 외부입니다. 보시고 문이 만들어질 예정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대지 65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원이 굉장히 넓은 스타일은 아닌데요. 총 7세대 중에 요거 스타일보다 이 집보다는 정원이 조금 더 넓은 스타일이 나오니까요. 좀 더 정원이 넓어야 되겠다는 분들 직접 오셔서 컨디션, 집이 또 어떻게 생겼나 컨디션 한번 보시고 7채 중에 좀 고르셔도 좋겠습니다. 자, 현관이고요. 현관문 앞에는 이렇게 화산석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깔끔하게 데크 대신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현관문으로 해서 방화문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실 굉장히 넓고요. 밑에 키높이 신발장 좌측으로 둘, 넷, 6칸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시면, 자, 놀라지 마세요. 자, 3연동 망입형 중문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서는 터치식이라서 들어오실 때는 편안하게 자동으로 열리고 안쪽에서는 눌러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1자형 구조의 주방이 보이고요. 안쪽으로 남서향, 남동향, 그리고 우측에 있는 게 남서향. 거실창이 양방향으로 지금 두 면에 나 있기 때문에 채광, 그리고 view, 주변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전원주택 단지로 이루어져서 조용하면서 소소하니 아늑한 분위기의 마을 분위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지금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모든 창호는 LG 지인샤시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주방이 굉장히 좀 트렌디한데요. 아직 6채는 다 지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주방 구조로 조금 수정이 가능하시니까요. 색감 같은 경우도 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급형 후드가 또 키친바흐 제품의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3구형 전기 레인지 한샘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조는 이렇게 네모난, 요즘 항상 트렌드죠. 네모난 수조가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이쪽에서 보시겠습니다. 왼쪽에는 지금 화분 있는 쪽에 냉장고 2대 자리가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흑경으로 되어 있는데 심플한 느낌이고 나머지는 수납장이고 가운데는 이렇게 광파 오븐 레인지가 삼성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 이 보시면 우측에 보면 다 미닫이 형태로 깔끔하게 계단도 가려 있고요. 문을 미닫이를 밀면 주방 옆이기 때문에 다용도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은 이제 뭐 세탁기를 놔두셔도 좋겠고요. 다용도실로 쓰여질 공간이고, 자, 이쪽을 여시면 역시 1층에 있는 게스트 욕실입니다. 근데 상당히 물론 층고는 게스트 욕실치고는 환기창도 있고 뭐 높이는 좋은데요. 샤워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자, 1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안쪽으로 해서 약간 기역자 형태고요. 안쪽 내부로 해서 아이들 방이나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방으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1층에 지금 현재 방이 나오는 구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꼭 1층에 방이 있는 세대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아래에 이렇게 계단실과 다 미닫이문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방 두 개하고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재 여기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 안방인데요. 문 쪽에서 해서 드레스룸까지 지금 시스템장이 큼직하게 서랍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거울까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이쪽 미닫이 문을 열면 2층에 있는 부부 욕실인데요. 대림바스 제품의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욕조, 심플한 욕조, 사각 욕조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도 호텔식이라 파우더 공간으로도 같이 넓기 때문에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아주 심플하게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숨이 차네요. 운동 부족입니다. 자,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이었고요. 안방 쪽에 있는 이게 침실인데요. 현재 천장에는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대형 수입 침대를 놔둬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넉넉하게 또 가구 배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창 쪽에서 지금 침대 쪽에서 바라보는 창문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실 한번 다시 보실게요. 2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역시 대림바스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이 굉장히 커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요. 완벽하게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앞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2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이고 아래층에 방 하나 있었고요. 2층에 로버 방까지 하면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자, 창문 역시 개방감 있게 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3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3층에는 이렇게 전면에 멋진, 자, 좌측에 보조 주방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원룸형의 큰 층고가 높아서, 자, 재택 업무 하셔도 좋겠고요. 방이 꼭 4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공간이 크기 때문에 방을 분리해서 반은 거실 이렇게 만드셔도 좋겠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3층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마을이 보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자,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문을 여시면 이곳은 보일러실이고요. 자, 두 번째 문을 열면 이거는 어릴 때 좀 숨어서 숨바꼭질했던 기억이 있는 약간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역시 미닫이 문으로 2층과 이렇게 분리를 다 두었고요. 마지막 문은 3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역시 거울, 또 환기, 창문, 이렇게 변기까지, 그리고 뒤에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3층에서 안 내려가고 사용하실 수 있는 보조 주방 싱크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야외 테라스를 나가보실 텐데요. 이쪽에 있는 지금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 현재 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동네 분위기를 보시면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원주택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3층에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것은 전원주택 보시는 분들은 꾸준히 집을 보시기 때문에 이 집의 장점은 65평이고요. 65평에다가 3층 51평으로 집을 굉장히 크게 졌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분당, 판교, 강남까지의 생활권이 가능하셔서 꼭 난 요 정도쯤에 경기도에서 요 정도 선에 집을 찾고 계신다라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전원주택입니다. 직접 보러 나오시고요. 또 다른 스타일, 다른 구조로 전체 7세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나와서 구경하시기 바라겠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